안녕하세요. 소소한 이야기와 음악이 있는 별빛마을TV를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광해군은 사랑을 이용해서 궁녀와 후궁의 능력을 빼앗은 무척 이기적인 남자였다. 1623년 3월 인조반정이 일어나 광해군이 폐위되었지요. 조선 역사상 두 번의 반정이 일어났는데 반정으로 쫓겨난 연산군과 광해군은 왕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연산군은 검증이 된 폭군인 만큼 억울한 것이 없겠지만 광해군에 대한 폐위는 현재에도 긍정과 부정적 판단이 공존하고 있지요. 광해군은 초반 개혁 정치와 실리외교라는 긍정적 측면에도 불구하고 말년에 지나친 독선으로 반대파 결집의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이런 광해군 후반 정국에 등장, 광해군을 혼군으로 이끈 여인이 한 명 있었지요. 그 여인은 바로 상궁 김개시로 김개똥으로 불리기도 했고 계축일기에는 가희라는 이름으로 등장합니다. 장녹수나 장희빈처럼 왕의 판단을 흐리게 한 여인들과 다르게 그녀는 상궁으로서 국정을 좌지우지한 인물. 광해군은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을 위험한 정치 문제에 끌어들여 반대파의 공세에 노출시켰는데 그런 면을 보면 사랑에는 퍽 이기적인 남자였지요. 광해군은 사랑했던 김개시를 최고 권력의 실세로 올려놓았습니다. 광해군일기의 기록을 보면 광해군을 왕으로 만든 이이첨도 국정의 핵심 사안에 대해서는 상궁 김개시를 통해 광해군의 재가를 받아야 했지요.
왕의 여인으로 김개시를 떠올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물이 예쁠 거라 짐작하지만 사실은 못난 외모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광해군일기에 그녀를 두고 나이가 들어서도 용모가 피지 않았다고 기록한 것을 보면 외모가 상당히 못났던 듯. 사실 광해군이 김개시를 가까이한 것은 그녀가 예뻐서가 아니라 그녀의 빠른 두뇌 회전과 업무 처리 능력 때문이었지요. 김개시는 핵심적인 국정 현안에서 광해군에게 조언을 제공하고 광해군을 대신해서 궐 밖으로 나가 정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광해군이 많은 궁녀 중에서 김개시를 특별히 주목한 것은 이런 능력 때문이었지요. 그렇게 가까웠던 두 사람 사이에 자녀는 없었습니다. 김개시에게 어떤 신체적 문제가 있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가장 친밀한 사이였는데도 자녀가 없었다는 것을 보면 두 사람 간의 친밀성이 일반 연인 간의 그것과는 결이 달랐음을 알 수 있지요. 물론 김개시도 후궁이 되려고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광해군의 정치 활동을 도우려면 후궁 신분보다는 궁녀 신분이 더 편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겠지요. 김개시는 광해군이 정치적 필요 때문에 자기를 필요로 한다는 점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정치적 판단에 따라 필요한 여성을 가까이 하는 광해군의 스타일은 후궁인 소용 정씨와의 관계에서도 잘 나타나는데, 소용 정씨는 애교도 잘 부리기는 했지만 무엇보다 사무 처리 능력이 매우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녀는 광해군을 대신해서 공문서를 처리하고 재가까지 대신 내릴 정도. 이로 인해 광해군이 갑절로 신임했다는 기록을 보면 광해군이 이런 여성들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짐작할 수 있지요. 물론 광해군이 머리가 좋고 능력 있는 여성만 좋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후궁인 소용 임씨는 외모와 애교를 바탕으로 광해군의 마음을 샀다고 하지요. 하지만 광해군은 사랑보다는 정치를 더 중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정치적 필요에 따라 사랑도 선택했을 뿐이지요. 아무튼 자신의 정치가 위험한 정치라는 것을 알면서 사랑하는 여성들을 정치에 끌어들인 것을 보면 광해군은 사랑에 있어서만큼은 자기중심적이고 매우 이기적인 남자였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광해군은 사랑을 이용해서 궁녀와 후궁의 능력을 빼앗은 이기적인 남자가 분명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꾹 눌러주고 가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